네, 안녕하세요. 뜨개촌 놀이터입니다. 아, 제가 요즘 음, 여기 그러니까 영상 찍느라고 여기 저희 이 층에 음, 이제 전에보다 자주 올라오고 또 그러니까 이 모자도 너무 더러워가지고 <laughs> 저기 걸어놨던 거 빨면서 이, 이 제가 지금 여기 이렇게 그냥 늘어진 면티에다 이렇게 지금 입었는데 이거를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은 이거를 제가 레깅스라는 거를 연상해서 예전에 떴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사실 뭐 이게 지금 활용하기에는 좀 그러니까 활용도가 없어요. 신축성이 일단 그러니까 약간의 신축성은 있지만 신고 벗을 때 일단 불편하고요. 제가 이거를 그러니까 풀어서 재활용을 하려니 그냥 아까운 마음에 제가 그냥 한, 한 컷 찍어보고 있는 건데 <laughs> 어떻게 잘 나와질까 모르겠습니다. 잘 이렇게 밑, 아, 그냥 가까이에서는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. 좀 그러니까 멜빵 옷이긴 옷, 옷이 아니고 얘는 그러니까 레깅스 스타일이기 때문에 음, 좀 <laughs> 그냥 그러니까 다리 부분 이렇게 바지 비슷하게 떠가지고 끈을 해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예전에 이렇게 떴는지. 그러니까 멜빵은 있지만 뒤에라든가 이렇게 <laughs> 엉덩이 부분이 없어요. 아, 그래가지고 어쨌거나 예전에 그러니까 레깅스라는 것이 나오기 전에 제가 이거를 뜨면 어떨까 싶어갖고 떴는 것 같은데 사실은 뭐 그러니까 활용하기도 이 모자도 참 오래됐네요. 활용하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그냥 두기에도 그렇고 그래서 세탁을 해가지고 지금 얘를 아 그냥 멀리에서 보여드리는 걸로. 그러니까 이렇게 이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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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쨌거나 얘도 그러니까 발 부분서부터 되게 많이 이렇게 생각을 해서 떴던 건 분명한 것 같고요. 아, 그렇다고 그냥 놔두면서 활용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풀어야 할지 <laughs> 말아야 할지, 글쎄 이거를 그냥 기념으로 놔둬야 하는 건지. <laughs> 레깅스, 그러니까 레깅스 이전에 저만의 그런 레깅스 스타일이라고 말씀드려야 될까요? 그러니까 지금 얘가 음, 어, 얘도 거의 삼십여 년, 삼십 년, 한, 한 이십칠, 팔 년 정도 됐을 것 같습니다. 대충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안 해본 거기 때문에 얘도 시도를 했을 것 같고, 사실은 저기 계단에 있는, 음, 제 사진 작품 중에 꿈이라고 하는 그, 그러니까 머리부터 이렇게 전체적으로 그 까만 걸로 이렇게 해서 뭔가 모르게 저의 어떤 표현할 때에 필요한, 그러니까 이, 이 레깅스처럼 뜨여진 이, 이 끈다리 이 스타킹을 떠서 속에 입고 검은 원피스를 입고 또 검은 모자에 이렇게 머리를 딴 형태로 만들어 가지고 제가 꿈이라고 이름 붙여진 거기에 한번 쓰여지고는 지금까지 한 이십칠, 팔 년을 그냥 이렇게 걸어만 두니까 얘가 좀 아까운 생각이 들어가지고 얘를 풀자니 정말 이 하나하나 떠서 이렇게 행거가 조금 아깝긴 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아니 예전같이 실이 좀 더 정말 귀하면은 풀어서 또 재활용을 얼른 후딱 풀겠는데, 지금은 그래도 실이 또 여러분들이 주시고 특히 또 이렇게 아무튼 주변에서 이렇게 또 뭐 활용하시지 않는 실을 또 가끔 또 주시는 분도 계시고, 그래서 그냥 아쉬운 대로 저 놀잇감 어지간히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일단 너무 먼지가 꼬여가지고 어제 그제 날씨가 너무 좋아서 얘를 빨아가지고, 그러니까 이 실옷은 잘 마르지가 않아가지고 아주 날씨 좋은 날 골라서 골라서 이거 하고 여기 계단에 가려진 커튼, 아 그거는 어, 이 건물 지을 때 상량식 때 썼던 그, 그러니까 소창에다가 제가 여기 지금 이렇게 황토가 이렇게 흉하게 생겼어도 이게 천연 황토로 집을 지었기 때문에 그 황토하고 남은 걸로 제가 그러니까 황토 물을 들여서 계단에 이렇게 가릴 수 있게 그걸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그걸 한, <laughs> 한 삼 년 만에 빨았나 봅니다. 그래서 그거 빨며 얘 빨며, 그러니까 날씨 좋을 때는 막 날씨 활용하니라고 저는 또 바쁘죠. 그렇게 그렇게 해서 좀 깨끗해졌기 때문에 제가 입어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아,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